비상계엄 이후 꼭 한 달이 지났습니다. 그 여파로 참 많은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나라가 만신창이가 됐다는 국민의 한탄은 매일 커져갑니다. 경제를 더 곤두박질치게 했고 국민을 주권 침탈 세력과 애국 시민으로 갈라치기 했습니다. 그래도 한때 국민이 불러서 정치에 뛰어들었고 국민이 키운 대통령이라고 스스로 소개를 했었죠. 이제라도 국민 앞에 나오길 바랍니다. 물리력으로 하루 이틀을 늦출 순 있겠으나 본질이 달라지진 않습니다. 앵커 한마디였습니다.